오, good shot. 오, 드라이버.
와우.
드로우 걸려서 한가운데로 잘 가고 있습니다. 오, 여기에 사...
어, 예, 귀요미. 예, 귀요미가 있습니다, 여기.
어, 귀요미. 어, 지금 말뚝.
귀요미. 어, 아, 에머슨 사랑해요.
<laughs> 에머슨 어때요? <laughs>
에머슨 사랑.
후반. 캐디님, 저희 주작 있나요, 없나요?
절대 없습니다. 하나도 없습니다.
<laughs> 다 대놓고 치죠, 그냥.
네,
어, 확실하게 봐주세요.
맞습니다.
두통은 괜찮습니다.
네.
어, 지금 뭐 드시나요?
아, 제가 지금 타이레놀 먹고 있습니다, 지금. 아, 지금 좀 앞, 몸이 안 좋아가지고.
아, 타이레놀 핸디.
네. 네. 아시는 분은 모르, 아시겠지만, 제가 요로결석을 지금 앓고 있어가지고. 아, 근데 갑자기 라운딩이 잡혀가지고.
어렵게 보셨습니다. 예. Good shot. 약간 드로우 걸려서 페어웨이 왼쪽, 요쪽,
네, 제가
어, 페어웨이 왼쪽에 잘 갔습니다. 나이스. 다행히 벙커에 안 들어가고 어, 괜찮은 위치에 있습니다.
아, 고민입니다, 지금.
왜, 뭐가 고민이시죠?
우드를 한번 또 칠지, 또 사, 오 번을 쳐서 끊어갈지 고민인데, 뭐 채널 한번 나왔으니까 또 우드 한번.
네. 아, 어, 알겠습니다. 우드 공략. 일단은 핀까지 거리 한 이백삼십, 사십 정도 되고요. 과연
당근에서 십만 원 주고 산 우드.
당근에서 산 십만 원짜리 우드. 와, good shot. 저, 잠깐만, 그린 가는데? 어, 그린에,
뭔가 잘 친 것 같습니다.
오, 나이스. 오, 그림 나왔어요.
아, 그림 나왔나요? 아, 감사합니다.
와, 저는,
쪼고종입니다.
어, 저는 약간 죽을 거 예상했는데 <laughs> 어, 나이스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유튜브 쪼고종 채널 운영하고 있는 쪼고종입니다.
아, 유튜버 쪼고종님 서울에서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구독자 천 명이 됐고요.
어, 예.
천 명 기념으로 반장님 채널에 꼭 나오고 싶어가지고 쫄라서 나오게 됐습니다.
아, 버디 하면은 구독 눌러주기 이벤트 한번 하겠습니다.
네, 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어, 혹시 라베와 구력이 어떻게 되죠?
거장 꼭 해보겠습니다. 어, 라베 칠십칠이고요.
네,
구력은 팔 년 정도 됐습니다.
구력 팔 년, 어, 직장인 골퍼 한번.
네, 직장인이고요. 네. 아, 맞다. 저희 팀장님이 오반장님 팬이세요.
예. 아, 그래요? 어,
네, 그래가지고 오반장님 진짜 천재 같다고, 너무 재밌다고.
아, 아, 팀장님 감사합니다.
네,
<laughs> 이거 보고 계시겠네요?
아, 보, 보, 아마 무조건 보실 겁니다.
아, 팀장님께 영상 편지 하나 부탁드릴게요.
존경하는 팀장님, 제가 Oh Se-in 채널에 나왔습니다.
<laughs>
오늘 꼭 열심히 해가지고 부끄럽지 않은 팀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저 왼쪽에 벙커 있어서 약간 위험한 상황.
세 번째 샷. 어?
아,
뒷땅스. <laughs> 일단 아, 괜찮습니다.
아, 네, 당황스럽네요. 아, 이게 아직 파찬스.
아직 기회 남아있습니다. 오! 핀 방향. 어, 핀 살짝 스쳐서 약간 컸습니다. 아, 아깝네요. 혹시 유튜브 아이디가 또 보기인데 항상 보기에서 또 보기인지 담아보겠습니다. 현재 포온한 상황, 파펫. 어, 약한 느낌인데, 아, 약간 concede 거리긴 한데 마크하고 닦고 치실래요?
아, 그냥 바로, 바로 치겠습니다.
어, 바로 치시는 클래스. 아, 보기. 보기. 아, 채널명답게 보기.
또 보기.
<laughs> 보약 먹고 출발. 단속 요원으로 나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그루님.
안녕하십니까.
단속반 모자 쓰고 아주, 아, 우리 단속반 어떤가요?
아니, <laughs> 너무, 너무 철저하고요. 아주 부담스러워 죽겠습니다.
<laughs> 뒤에 지금 딱 달라붙어서 어, 아주 확실하게 확실하게 단속 부탁드릴게요.
아, 유튜버라고 하셔가지고 좀 제가 또 특별히 오늘 단속하러 나왔습니다.
<laughs> 또 서울에서 지금 내려왔습니다. 지금 단속하러. 어.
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공이 아까 몇 개 들고 다니신 것 같더라고요.
공 단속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아 이거, 아, 이거 하나만 들고 있고요. 여기 지금 귀여운 캐릭터 그려져 있습니다.
들고 있어요?
<laughs> 공 단속 확실하게 했고요.
단속 확실하게.
걸려요.
네.
네,
네.
<laughs>
화이팅! 가시죠. 이 번 홀 let's go.
와우.
드로우 걸려서 한가운데로 잘 가고 있습니다. 오, good shot.
아, 너무 좋다. 어,
드라이버가 오, 굉장히 좋은데요?
아, 감사합니다.
오, 드라이버 구질이 어떻게 되시죠?
약간의 드로우 보고 치고 있습니다.
아, 약드로우. 오, 기가 막히십니다.
네.
오, 드라이버 일단 합격. Good shot. 우리 한그루 단속반보다 지금 앞에 가 있는데 이게 무슨 상황이죠?
너 잘 맞았는데 지금?
드라이버가 오, 일단 장타자 분 오셨고요.
드라이브 얼마 나가세요?
어, 저는 한 이백삼십, 사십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백삼십, 사십이면 지금 한그루가 이백이십 나간 건가요?
<laughs> 아니,
<laughs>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어, 일단 드라이버 볼, 그럼 스크린 기준 몇 나오시죠?
스크린 기준 한 칠십 정도.
칠십? 그러면 이백오십, 육십 잘 맞으면 육십까지 나가는 걸로. 어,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캐디님 이 정도면은 이백오십, 육십 이상 나온 거죠?
네, 한 이백오십까지 나오신 것 같은데.
그죠? 어, 일단 클래스 있습니다.
핀 약간 왼쪽. 어, 살짝 길었어요.
거리 잘못 찍었나 보다.
왜 몇 미터였는데요?
아니, 안 찍혀가지고 백이십을 다 쳤는데.
예. 네. 그 백이십 이하였나?
그 맞죠?
맞는데?
아, 지금 좀 아드레날린이 나온 것 같습니다.
어, 맞는. <laughs> 아까 약 먹어서 그런 거 아닌가요?
아니, 흥분해가지고, 아니, 너무 흥분해가지고 피가 빠르게 돌고 있어요.
<laughs> 어, 그래도 일단 Good shot. 그 혹시 또보기라는 뜻이 왜 또보기죠?
네. 아, 이게 다 잘 쳐놓고 가자면 보기 치고 있더라고요.
예. 아, 아, 오늘 과연 보기를 몇 번 치는지 맞춘 분께 커피 하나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또 보기로 지었습니다. 저는 다섯 개 목표하고 있습니다, 보기를.
<laughs> 아, 보기. 일단은 약간 커서 왼쪽 같고요.
네, 잘 막아보겠습니다.
한구루 선수 완벽한 버디 찬스. 또 보기님의 파 찬스. 아, 버디 찬스다. 세 번째 샷. 좋아요. 들어갔어요.
와.
아, 아, 아깝습니다. 마크 부탁드릴게요.
나이스 버디!
나이스 버디. 어, 버디 지금 세 개째인가?
네 개째.
네 개째인가? 어, 나왔습니다. 어, 역시 어, 나이스 버디.
감사합니다.
요거는 파를 할 걸로 예상됩니다.
놓고 치니까 더 부담스럽네.
또 보기?
오, 이겨냈어요.
어, <laughs> 막아내네요.
<laughs> 아, 나이스 파.
아, 감사합니다. 아, 이런 거는 다 해야죠.
아.
난 보기 예상했고 또 보기
왜냐면, 아,
<laughs>
예상했거든.
왜냐면 더블 할 때가 있기 때문에 이럴 때 세이브 해놔야 됩니다.
아, 아, 예. 나이스 파.
네, 감사합니다.
일단 드라이버가, 어, 드라이버 어떤, 어떤가요? 한그루님?
어? 방금 좀 잘 맞았는데 나보다 앞에 있어가지고.
좀, 좀 더 한번, 한번 지켜볼까요?
어, 너무 잘 치는데 이거?
어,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오. 갑니다. 이벤트. 예.
어, 이거 뭐지? 오, 나 이거 그립 받았는데 너무 좋아.
그립이고요. 아머스킨 라텍스 그립입니다.
오, 아, 그립.
버디 성공하면 드립니다.
어.
참여하시겠습니까?
아, 예, 참여하겠습니다.
참여. 참여하시겠습니까?
저 그립 안 바꾼 지 오 년이 넘어가지고 이번에 꼭 사야 될 것 같아요.
아, 참여하시나요? 아, 버디 하신 분만 드립니다.
오.
색깔별로 있고요. 이게 그 열혈강호 그 색깔이고 빨간색 이렇게 색깔별로인데 웨지만 일단
음.
아, 웨지.
써보고 좋으면은 나중에 다 바꾸면 돼요.
버디하면 주나요?
아.
네, 버디하면 드립니다. 일단 두 분 참여.
네.
Let's go. 일 번 도전자 한구루 선수, 육 언더 라베, 구력 팔 년. <laughs>
나이스 샷. 어, 더 좋다.
방향, 핀 방향. 핀 잡아볼게요.
어, 좀 짧았다.
어? 어, 짧았어요. 엣지.
잠깐.
이 번 타자 쪼꼬종님, 쪼고종님 버디 성공 시 아머스킨 그립.
약간 왼쪽 감기는 볼, 그린 왼쪽 어, 올라갔습니다. 근데 상당히 먼 거리, 버디 어려워 보입니다. 쪼고종님 거 어, 와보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멀진 않아요.
멀진 않아요.
한 십 미, 십이 미터 정도 대략? 어, 그 정도 돼 보입니다. 제공 옆에 있고요. 어, 나이스. 그래도 아직 버디 가능성은 남아 있습니다. 한구루 선수 버디하면 아머스킨 그립 클래스 있나요?
오, 나이스 파.
와우 와우. 어프로치 기가 막히네요.
어,
어, 기가 막히죠.
네, 기가 막힙니다.
어, <laughs> 계속 치면서 어, 놀래고 있습니다 지금.
아, 부럽네요. 제가 신부님이 오셔가지고 더 긴장되는 게 좀 있는데, 아, 좀 약간 반칙성이 있습니다.
버디 펫 과연 버디 펫. 어?
아, 힘이 조금 없다.
아, 라이 좋았는데 아, 약간 짧았습니다.
음, 굉장히 힘든데.
자, 쉽지 않은 거리 가나요? 오! 생각보다 잘 치는 쪼꼬종님 나이스 파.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버디 펫 Se-in 형.
일단은 짧지는 않게 갈게요. 짧으면 후회, 후회스러우니까.
야, 나이스 버디.
아, 아, 나이스 버디.
일단은 아머스킨 그립 방어 성공.
아, 안 뺏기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 good shot. 오, 드라이버. 오, 드라이버. 오, 요번에 드라이버 잘 맞았나요?
네, 잘 맞습니다. 아주 잘 맞습니다.
한번 그럼 비거리 한번 측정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뭐 쓰시죠?
네, 직접 한번. 지금 핑 사삼공 쓰고 있습니다.
어, 샤프트는요?
샤프트는 디아마나 육십 에스 쓰고 있습니다.
아, 디아마나 육십 엑스. S요?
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채가 좋나?
어, 핑. 오, 나이스.
형, 채가 좋은 것 같은데.
<laughs> 일단 가서 한번 측정 한번 해보겠습니다. 쪼꼬조님, 오, 생각보다 드라이버 거리도 많이 나가고, 오, 저는 아이, 채널명 보고 보기만 하실 줄 알았는데 전반에 몇 개 치셨죠?
아, 네. 네. 전반에 아홉 개인가 여덟 개인가 쳤습니다.
어, 보기만 하셨네요.
네.
근데 내용, <laughs> 근데 내용은 너무 좋았습니다.
네. 아, 저 뭐, 전반은 어차피 단속이 아니니까 그냥 편한 마음으로 쳤고요.
어. 어, 우리 전반 영상은 우리 쪼꼬조님 채널 가면은 어, 채널 홍보 한번 해주시죠.
네. 네, 그 한 다음 주 중으로 우리 오반장님의 전반전 영상, 그리고 저의 보기 플레이 영상, 한그루님, 한그루님의
네, 네. 어, 우리 그리고 한구루님도 찍었잖아요. 어, 한구루님의 언더 치는 영상.
엄,
언더 영상.
어, 어.
엄청 잘 치시는데 계속 보기를 적고 계세요. 그러니까 뭐 어떻게든 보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아, 근데 되게 되게 재밌어요.
신기해.
만약에 조회수 안 나오면은 이거 편집 잘못이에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봐봐, 우리 공 앞에 있어.
일단은 어?
이게 지금 한그루님 거, 이게 제 거, 쪼꼬조님이 저건데, 오, 이거면 인정해야 되는 부분 아닌가요?
어, 같은? 어, 이거 <laughs> 요 정도,
어, 좀만 더 세게 쳐볼게요. 어.
어, 이거는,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입니다.
아, 이래서 아까 전에
아니, 전반 내내 우리 한참 뒤에 있었는데 왜 자꾸 후반에 앞에 있는 거지?
어, 이제 좀 세게 치시는 것 같습니다.
네.
어,
몸 다 풀리신 것 같은데?
아, 예, 네.
나이스.
잠깐만요. 어.
일단 방향 좋고요. 어, 아, 컨트롤 약간 느낌에서 좀 짧았습니다.
네.
어, 좀 혹시 아마추어의 꿀팁을 제가 또 담고 있거든요.
네.
어, 요런 지금 한 십오 미터 정도 되는 거죠?
네, 한 십팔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이런 거 어떻게 치는 꿀팁이 있는지.
일단 마음가짐을 일단 보기를 했다고 생각하고, 보기라고 생각하고 접근을 해야 됩니다.
네. 아, 아, 그러면은, 아, 눈 닫는 마인드 하면 또 힘들어가니까
왜 파하겠다고 이렇게 막 욕심내다가, 네, 더블 칠 수 있고 막 그러기 때문에,
약간 마음을 심리치료, 아, 심리적으로.
네, 마음을 편안하게 먹고 이미 보기했다 생각하고 그냥 굴려서 그냥 대충 쳐보는 걸로.
네. 어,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네.
마음가짐을 보기한다는 마인드로 편안하게.
이미 보기를 했다 나는.
네. 보기다 이건. 오,
어, 너무 좋다. 이미 보기를 했다.
오, 어, 일단은 쓰리 온, 어, 보기할 것 같습니다. <laughs> 들어가나요? 아, 아깝습니다. 이거 마무리 바로 부탁드릴게요. 보기를 기록하는 또보기님. <laughs> 파포고요. 어, 굉장히 활주로입니다. 이렇게 넓은 구장 와보셨나요?
아, 처음 와봤습니다. 진짜 이렇게 맘 편하게 해주는 데가 없네요.
좋죠.
네.
야, 맘편한 구장, 넓은 구장. Wow, good shot. 오, 드라이버 끝내주는데요? 오, good shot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혹시 독학인가요? 아니면 레슨 하셨나요?
어, 거의 독학이고 얼마 전에 하도 못 쳐가지고 원포인트 레슨을 한 두 번 정도 받았어요.
예. 예. 아, 누구한테 받으셨죠?
강기용 프로님이라고요.
아, 강기용 프로님께 한마디 하시죠.
강 프로님 보고 계십니까? 덕분에 제가 친구도 몇 번 치고, 아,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추천하시나요?
아, 강추합니다.
아, 그래요?
네.
어, 다.
근데 요새 레슨을 하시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어, 감사합니다. 핀까지의 거리 팔십이 미터. 두 번째 샷. 약간 드로우 걸려서 핀 방향 좋아요.
우측 좋다.
나이스.
감사합니다.
일단 잘 올라갔습니다. 오, 오, 내공이 좀 있으신데, 오, good shot.
감사합니다.
어려운 라이 버디 펫. 약간 짧을 걸로 예상됩니다. 아,
마크요.
네.
어, 마크.
바로 가겠습니다.
어?
네.
어, 바로 가는 클래스. 아, 마무리해야 됩니다.
바로 보기. 어, 마무리해야지.
아, 아, 이래서 또 보기?
아, 이런 보기하면 안 되는데. 아.
아깝습니다.
어, 먼저 하셔도 됩니다.
현재 쪼꼬종님 세 개 치고 있습니다. 어, 잘 치고 있어요. 카메라 울렁증 역시 유튜버라 다르네요. 전반, 후반. 캐디님, 저희 주작 있나요, 없나요?
절대 없습니다. 하나도 없습니다.
<laughs> 다 대놓고 치죠 그냥.
네,
어, 확실하게 봐주세요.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쓰고 있습니다.
어? 아, 채소개 한번 해주시죠.
아, 네.
잠깐만, 좀 밝은 데서. 예, 뭐 드라이버 뭐 핑 아까 했고요. 예, 아이언은 아, 보기 플레이어인데 머슬백을 쓰고 있는.
네, 저 아이언은 피 세븐 엠비라고 해서 머슬백을 주저앉게 쓰고 있습니다.
어, 왜, 왜 머슬백 쓰시죠?
어, 예, 예뻐서요.
아, 예뻐서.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왜, 웨지는요?
웨지는 제가 저 타이틀 보키 쓰고 있고요.
타이틀 오이오팔
오이, 오육, 육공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육십. 아, 퍼터는요?
퍼터는 테일러메이드 쓰고 있고요.
스파이더.
스파이더 쓰고 있습니다.
아, 스파이더. 어, 예.
저는 뭐 장비에 그렇게 욕심이 없어서 한번 사면은 뭐 그냥 사, 오 년 씁니다.
어, 예. 여기 장비 욕심 없는 분 여기 있습니다. 이십 년 대째
저 정도면 최상급이에요. 좋은 장비.
<laughs> 좋은 장비를 쓰고 있는 쪼꼬조님. 그리고 옷 복장 한번 보겠습니다. 모자, 핑 모자.
네, 모자, 모자 핑이고요. 제가 또 드라이버 핑 쓰고 있기 때문에 핑 모자 쓰고 있고, 상의는 저희 그냥 일반 평상시에 출근할 때 입는 옷인데 추워서 입고 왔습니다.
어. 아, 핑. 그리고 상의는 이거 뭐죠? <laughs> 어, 어, 고수들이 입는 일반복.
네, 바지는 아디다스고요.
예. 아디다스, 나이키.
뭐 신발은 나이키, 장갑은
장갑은요? 어, 처음 보는 브랜드인데?
안스 골프라는 데서, 얀스 골프인가?
어? 얀스 골프? 어, 저도 얀스 골프에서 그거 어때요?
아, 어, 아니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이거를 열 개씩 주문해가지고 쓰고 있습니다.
얀스 골프? 네. 어, 이거 얀스 골프를 보고 있는 대표님께 한마디 해주죠.
얀스 대표님, 제가 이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laughs> 샀는데 지난번 잘못 사가지고 오른손이 다섯 개가 왔어요. 아, 그거 아직도 못 쓰고 있는데 지금, 아, 어떻게 혹시 반품 좌손으로 좀 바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얀, 얀스 골프님 교, 교, 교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엘엠에스 장갑.
어, 에르메스 장갑.
뭐 쓰시죠?
전 맨손으로 썼어요.
<laughs> 어, 역시 상남자.
장갑은 손이 중요하다. 장갑은 안 중요하다. 장비는 그냥 얻을 뿐.
아, 감사합니다. 캐디님, 근데 키가 피지컬이 어, 일단 일반인 피지컬이 아닌데 지금 우리 한구루 선수가 키가 백구십일인데 거의, 오, 씨, 뭐야 이거. 오. <laughs> <laughs> 어, 어, 피지컬 대박입니다. 어, 세종에머슨 한번 어떤가요?
너무 좋습니다. 일단 저희 사장님부터 해서 너무 잘 챙겨주시고.
어, 예. 어, 에머슨 진짜 좋습니다. 자주 놀러 오세요, 에머슨.
맞습니다. 네.
예. 에머슨 어떤가요?
여기 안병근 캐디님 계신데 저 사람 누구요?
아, 여기에 유명하신 분 두 분 있어요. 안병근님이랑 캐디보키.
캐디 보키님.
예, 어, 몰라요?
저는 여기 자주 오질 않기 때문에
캐디보키님 유명하죠?
네.
어, 엄청 유명하신 분인데
그분하고 싸, 한번 싸워요? <laughs> 몇 치는데 그분?
<laughs> 여자분입니다.
아, 그래? 여자는 안 때립니다. 다행히.
일단 앞팀 지금 대기 중이라 어, 노가리 좀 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파포 약간 짧은 홀 one on 공략. 어?
와, 괜찮아요. 왼쪽.
왼쪽? 잠깐 조금 깊은 느낌인데? 자, 캐디님의 증언을 들어보겠습니다.
괜찮아요, 캐디님?
사십 미터 남았대요.
어? 괜찮아요? 오, 나이스! 오, 다행입니다. 왼쪽 공간이 많아서 살았답니다. 쪼꼬종님 공 잘 살았고요. 약 삼사십 미터 거리에서 두 번째 샷 합니다. 어? 짧을 것 같은데? 아, 보기 냄새 납니다, 이거. <laughs> 세 번째 샷. 어, 쓰리 온 파 찬스.
아, 보기, 보기의 향이 또.
파펫. 아, 보기를 기록한.
보기.
아직 모릅니다. 끝나지 않았어요. 한 발 남았다, 아직. 아,
역시 보기.
또 보기.
또 보기.
오, 방향 좋아요. 어?
아, 너무 짧게 쳤다.
어, 짧았습니다. 어, 나쁘지 않습니다. 또 보기?
아, 요- 요거 파 가능. 요거 파 가능합니다.
<laughs> 파.
요거 파 가능.
응원하겠습니다.
네.
과연.
Nice.
오.
Nice.
오. 아, 근데 보기 냄새 살짝 나긴 하는데 일단 나쁘지 않습니다.
아, 이건 파 가능할 것 같습니다.
파펫, 파펫. 아, 이거 마무리 하셔야 됩니다. 또 보기. <laughs> 또 보기.
아, 정말. 아, 슬프네요, 이거는.
표정 단속하겠습니다.
정말 슬픕니다.
<laughs> Good shot. 오, 아주 깔끔하게 가운데로 잘 갔습니다. 오, 드라이버 빠따 very good.
빠따 엄청 좋으시네.
Good shot입니다.
빠따 왕.
방향 좋고요. 핀 방향. 오, 완벽한 버디 찬스를 만들고 있는 쪼꼬, 쪼고종님. 오, good shot입니다.
하나 까겠습니다.
오, 방금 느낌 있었나요?
어, 느낌 좋았습니다.
오, 버디 한번. 아직 노버디죠?
네, 아직 노버입니다. 하나는 합니다. 한 경기.
채널은 약간 어떤 채널인가요? 뭐를 골프, 네.
어, 저 그냥 조용히 골프 치면서 그냥 주변 사람들이랑 같이 지인들이랑 희희닥거리는 그런 채널입니다.
네. 지인들이랑만 치시나요? 아, 그런가요?
네.
어, 제가 한번 나갔으니까 좀 쪼꼬종님 채널 가서 저 좀 잘못된 상황 많이 나오거든요.
네.
<laughs> 리얼로 해서 찍었습니다.
아, 네.
네, 들어가서 보시면은 되게 재밌을 거예요.
아, 꼭 한번 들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버디하면은 구독 눌러주기예요. 이거 버디 못하면?
아, 좀 봐주세요, 그래도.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과연 버디 펫,
힘.
버디 펫.
아, 왜 이렇게 약하게 치냐, 이걸.
아, 천천히 한번 닦고. 네. 아까 전에 바로 쳤다가 보기해버렸죠? <laughs> 어, 나이스 파.
네, 감사합니다. 아, 드디어 파를 했네.
약간 우측, 능선 쪽
오케이, 괜찮아요?
우측. 여기 에머슨은 웬만하면 죽지 않습니다.
아, 에머슨 사랑해요.
<laughs>
아, 에머슨 사랑해요.
여기에 사...
아, 예, 귀요미. 예, 귀요미가 있습니다, 여기.
어, 귀요미. 어, 지금 말뚝.
귀요미. 아, 아, 에머슨 사랑해요.
<laughs> 에머슨 어때요?
<laughs> 에머슨 사랑해요.
<laughs> 웬만하면 이거 죽는 사이즈였는데, 어, 어, 지금 이거 일단 파파이브라
아, 진짜 죽는 거였는데, 이거. 아, 에머슨 사랑해요. 육 번으로 대충 lay up 해보겠습니다.
lay up해서 저쪽으로만 나가기 작전하고 버디 찬스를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공 여기 있고요. 쉽지 않은 라이.
하게 왼쪽.
탈출. 아, 탈출.
만족스럽습니다.
저러면 백구십 정도 남아가지고 또 한 번의 시련이 왔습니다. <laughs> 하지만 살았다는 거에 만족하고 있는 또보기님.
아, 사랑해요, 에머슨.
일단은 지금 제 거랑 한그루님 거 여기 공 여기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아, 저도 여기 선상에 좀 있었어야 되는데 이거 좀 마지막에 서운하네.
아, 아쉽네요. 어, 우리랑 비거리가 비슷했는데.
네.
오, good shot.
아, 만족스럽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백 이하에 잘 갔을 것 같습니다. 몇 번 치셨나요?
오 번으로 쳤습니다.
어, 오 번.
네.
오.
사 번으로 쳤다가 저 나무에 맞을 것 같아가지고.
어, 예. 좋은 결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보,
저기서 네 번째 샷을 해서 올려가지고 또 보기를?
올려서 보기. <laughs> 그런 거는 그냥 보기에 감사해야죠.
<laughs>
그죠? 에머슨이 살려주셨는데.
어, 에머스 어떻게 다시 올 의향이 있으신가요?
아, 이게 야간에 특히 뭐 너무 좋은 것 같고, 아, 공도 너무 잘 보이고, 지금 밝아서 공도 잘 보여요.
네. 어, 감사합니다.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에머슨 대표님께 한마디 해주시죠.
대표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코스가 너무 좋아요.
어, 여유있게, 너무 여유 있는 샷. 어, 그래도 올라갔습니다.
만족스럽습니다.
오, 오, 나, <laughs> 나쁘지 않아요.
이러면 보기할 수 있습니다. 네, 나쁘지 않잖아요.
<laughs> 오, 포 온.
네, 포 온.
오, 오, 아,
야, 나이스 터치. 오, 이러면 안 돼.
일단 핀까지 거리 약 일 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마크하겠습니다.
네.
나이스 버디.
와, 버디할 것 같아서 찍었습니다. 와, 버디 다섯 개를 하고 있는 한그루 선수. 닭발 세리머니 한번 해주세요. 아, 대박이죠.
아, 진짜 너무, 너무 잘 치시네요. 역시 단속대는 아무나 하는 거 아닌 것 같습니다.
대박입니다. 아, 또보기님의 보기 펫이 남은 상황.
아,
왜 또보기인지 알려주는 펫. 어? 지금 일시정지 된 건가요?
아, 보기 실패. 아,
아, 막홀 더블을 기록하는 또보기님.
더블을 기록하면서, 아, 분명 이거 보기 할 거였는데, 아, 너무 아쉽습니다.
<laughs> 아깝습니다. 어, 후반 어, 한그루 선수 버디 총 일곱 개 단속 완료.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우리 쪼꼬, 쪼꼬종 채널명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좀 부탁드릴게요.
네. 쪼고종의 지금 또 보기였는데, 아, 보기, 또 보기 하니까 계속 보기를 치는 것 같아서 이름을 프리미엄 보기 플레이로 바뀌, 바꿨습니다.
아, 예. 아, 아 그래요? 그럼 뭐라고 쳐야지 볼 수 있나요?
네네. 쪼고종이라고 치면 나옵니다. 쪼고종.
쪼고종? 아, 네.
쪼고종이라고 쳐주시고 저희 채널 방문해서 한번 영상 봐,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어떠셨나요?
어, 오늘 너무 즐거운 경험이었고, 아, 이렇게 단속 대원분이랑 또 반장님이랑 치니까 아주 가슴이 콩닥콩닥한 게 너무 좋았습니다.
네. 뒤에 저승사자 한 명 있습니다.
어, <laughs> 네, 오늘 단속 아주 빡세게 잘해주시더라고요.
<laughs>
이거 진짜 주작 없는 방송이더라고요.
어, 더 단속 수고하셨습니다. 어, 오늘 버디를 다섯 개 해가지고, 어, 어,
좋았습니다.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이거는 뽀록이고. 아, 버디 다섯 개는 제가 또 처음 보는데, 아, 정말 대단했어요.
어, 진짜 리얼로 기가 막히죠.
네, 기가 막힙니다.
피, 그 영상 보는 거랑 실제로 보는 건 어떤가요?
아, 영상에서도 어마어마했는데 실제로 보니까 훨씬 더 어마어마합니다.
예. 치, 치는 내내 와, 와 소리만 나오시더라고요.
네, 와 소리만 계속했고, 특히 아니 이 체격의 숏 게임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훨씬 더 놀랐어요.
아, 예.
네, 네, 많이 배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단속.